정정당당 코리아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리고 그 이후 윤석열이라는 이름은 보수 우파 진영에게는 큰 상처였습니다. 또한 잠시나마 기대였던 적도 있었습니다. 윤석열, 그의 진짜 정치적 성향, 이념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오늘은 그가 누구와 함께했고 또한 누구를 외면했는지 그 행보를 통해서 윤석열의 진짜 본심, 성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윤석열은 대통령이 되었고 자의반 타의반 탄핵 사태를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파면을 당한 후에는 탄핵 정국에서 자신을 위해 싸워준 전한길 일타 강사, 배의철 변호사 등을 불러서 식사를 하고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전한길이는 노사모 출신의 좌파 강사였으나 최근엔 탄핵 반대, 부정선거 반대자임을 자처하며 친윤 노선에 적극 동참 중입니다. 배의철, 그는 과거 세월호 유가족 법률 대리인 맡았던 인물로 최근 스스로 나는 좌파이자 진보적 시각을 가진 사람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 사람이 윤석열 지지 국민 변호인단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들은 분명 과거에는 좌파 성향이 뚜렷한 인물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이들과의 관계를 택했고 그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윤석열을 위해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들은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탄핵 국면 내내 방송과 집회에서 윤석열을 변호하고 지지했던 전광훈 목사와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 그들은 공권력의 탄압을 감수하면서까지 윤석열을 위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대통령이 된 이후 어떠한 언급도 감사도 없었다고 합니다. 식사 한 끼, 전화 한 통, 언급 한마디 없이 그들의 존재는 철저히 외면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광훈 목사와 신혜식 씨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유통일당을 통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지속적으로 정치적 구애를 보내고 있으며, 최근에는 전광훈 목사 본인이 대권 도전을 선언하며 자유통일당의 윤석열 대통령을 모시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정치적으로 철저히 외면당했음에도 보수 진영의 큰 틀을 위해 다시 손을 내미는 그들의 모습은 오히려 대조적인 장면으로 다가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보수 진영의 힘을 빌려 권력을 얻었지만 실제로는 진보 좌파 코드에 더 가까운 행보를 보여왔습니다. 진짜 우파 인사들은 외면하고 좌파 출신 인사들과는 친근하게 교류하는 모습, 이것이 바로 윤석열의 정치적 본심을 말해준 장면 아닐까요? 우파 진영에 잠입한 중도 좌파, 트로이 목마였던 것은 아닌지 이제는 진지하게 질문해야 할 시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누구와 함께했고 누구를 외면했는지, 그가 걸어온 길은 스스로의 이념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이상 정정당당 KOREA 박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